오늘은 정부가 진실을 숨기려 했던 충격적인 실험 다섯 가지를 소개할게. 첫 번째는 터스키기 매독 실험. 미국 정부는 수십 년간 흑인 남성 환자들에게 매독 치료제를 일부러 주지 않고 방치했어. 치료 과정 관찰이란 명분으로 수백 명이 목숨을 잃는 비극으로 끝났지. 두 번째는 엠케이 울트라 프로젝트. 씨아이에이가 비밀리에 진행한 정신 조작 실험이야. 약물, 고문, 세뇌까지 동원해 인간을 통제하려 했지. 피해자들은 대부분 일반 시민이었다는 게 더 충격이야. 세 번째는 샌프란시스코 생물 실험. 천구백오십 년 미국은 시민도 모르게 세균을 대도시 상공에 살포했어. 샌프란시스코에서 세라티아 마르세센스란 박테리아를 퍼뜨려 시민들이 원인 모를 폐렴에 걸렸고 실제로 사망자도 나왔지. 네 번째는 러시아의 수면 박탈 실험. 냉전기 소련에서 피실험자들에게 며칠 동안 잠을 못 자게 한 실험이 있었어. 결과는 망상, 폭력, 심지어 자해까지. 하루만 못 자도 미치기 힘든데 말이지. 다섯 번째는 영국의 방사능 실험. 영국 정부는 자국 군인에게 몰래 방사능 물질을 노출시키며 실험을 했어. 국방이라는 명분 아래 인간을 실험대에 올린 거지. 이런 실험들이 모두 비밀리에 벌어졌다는 게 가장 무서운 부분이야. 혹시 우리도 지금